몇 달 전만 해도 막연히 그리던 캠퍼스 생활을 누리고 있어요.
낭만, 자유, 할 것도 해야 할 것도 많아요.
무엇보다도 나의 목표, 꿈을 더 구체적으로 그려갑니다.
우리는 경희에서 큰 배움을 통해 세상을 보는 눈을 키우고 더 나은 세계를 꿈꿉니다. 글로벌 에미넌스 경희대학교. 마음껏 배우고 마음껏 가르치는 학문의 전당. 내가 원하는 것을 깊이 연구하는 학문의 전당이 대학다운 대학의 첫 모습입니다.
저마다 세계적인 석학, 세계적인 인재를 꿈꾸며 공부하는 학술 경희. 천구백사십구 년 개교하면서부터 학술과 평화는 경희의 오랜 정신이 되어왔습니다. 경희에는 서울 캠퍼스와 국제 캠퍼스, 그리고 평화복지대학원이 있는 광릉 캠퍼스가 있습니다. 인문사회계열, 기초과학, 의학 중심의 서울 캠퍼스, 공학, 응용과학, 외국어 계열, 현대예술 중심의 국제 캠퍼스. 단순히 계열별로 나뉘는 것이 아니라 양 캠퍼스가 특성화되고 학문 간 융합과 교차 수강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학과와 전공이 경계를 넘어 공동으로 토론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전혀 새로운 학문 분야를 낳고 또 지금까지 없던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거나 획기적인 발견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공부하는 대학, 연구하는 대학으로서 경희의 위상은 해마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세계 삼천 개 대학을 대상으로 조사하는 큐에스 세계대학평가 이백오십오 위, 큐에스 조선일보 아시아대학평가 사백오십칠 개 대학 중 삼십오 위, 국내 종합대학 오 위, 교육부의 교육역량 강화 지원 사업에 육 년 연속 선정됐으며 학부교육 선진화 선도대학으로도 선정되어 잘 가르치는 대학으로 공인받고 있습니다.
더 나은 인간, 더 나은 세계를 향한 교육. 경희만의 모토입니다.
우리는 후마니타스를 통해 탄탄한 교양을 바탕으로 세상을 보는 눈을 기르고 전문 지식을 활용해 세상에 기여하는 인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개설 강좌는 이백여 과목, 천여 개 강좌, 세계 교육과정을 중심으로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을 넘나드는 강좌로 짜여 있습니다. 수업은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글쓰기와 책을 읽고 토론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또한 시민과정은 강의실에서 배운 것을 사회 현장에서 직접 체험해보고 이 과정에서 문제를 발견하고 우리 나름대로 대안을 마련하기도 합니다. 지식을 채워넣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이 얼마나 밝아지고 있는지 느낄 수 있습니다.
경희의 오랜 전통, 국제화, 세계화.
경희대학교는 유엔과 교류협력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국내 대학 최초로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 협의단체 지위를 획득했습니다. 유엔 국제기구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 지난 팔 년간 팔십여 명의 학부 및 대학원 학생들을 유엔을 비롯한 다수의 국제기구의 인턴으로 파견하였고, 다수의 인턴십 수료자들이 유엔과 주요 국제기구의 국제공무원으로 취업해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국내보다 세계에 더 알려진 대학입니다. 세계 자매대학 칠십오 개국 사백팔십이 개교, 중앙일보 대학평가 해외 파견 교환학생 비율 일 위, 외국인 학생 비율 일 위, 영어 강좌 비율 일 위로 경희의 국제화 프로그램은 국내 대학 최고 수준입니다. 이 밖에도 폭넓은 국제교류 프로그램을 통하여 우리는 경희에서 세계를 보는 안목을 키우고 글로벌 리더로 성장합니다.
종합의과학 교육 시스템 구축과 동서의학을 창조적으로 융합하는 경희.
동서의학을 모두 망라하는 의과학 경희를 이루는 것은 생명의 희망을 실천하기 위함입니다. 경희는 천구백육십 년대 한의과대학을 설립해 쇠퇴하는 한의학을 되살려내고 의과대학, 한의과대학, 치과대학, 약학대학, 간호과학대학을 세우며 종합의과학 교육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가장 대학다운 대학으로서 세계 명문 경희의 이름을 새깁니다.